You're the only thing I've known. Now I hate you for this, and I know it's wrong, but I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이게 얼마만입니까?
The clouds embrace the mountains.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라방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종현이 꽁꽁 얼어붙은 고양이가 한강 위 물을 걸어다닙니다. 이거 봤어요. 네. 종현이 하는 거 봤는데, 네. 저희 매니저님이 갑자기 그걸 보내더라고요, 저한테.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이거 보셨어요? 이러면서. 엥? 이게 뭔데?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유행하는 챌린지래요. 이렇게 해서, 아 그래? 그래서 내가 이랬는데 그렇다고요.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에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이거를 제가 언젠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 저도 바빠요. 저도 바쁘다고요. 저도 뭐 쉬면 챌린지 하죠. 네. 저도 쉬면 챌린지 하죠. 근데 저 바빠요, 여러분. 너무 어렵던데. 그거 찍는데 몇 분 이거 찍는데 여러분 몇 분 걸리는지 아세요? 그게 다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이 걸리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만족하는 그 종현이는 군대 안에서 그걸 외울 수 있는데.
챌린지 과연 DM 안 보내져서 태그해서 보내잖아. 할 수 있을 때 해줘.
<laughs>
강요는 아니고 그냥 해달라고.
아, 알겠어, 현정아. 응. 너 단아하게 부탁한다, 되게 현정아. 그래서 단아한 현정이구나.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어? 두콩아, 이제 와서 그럼 어떡해. 너가 알려줬었어야지, 와서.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고양이, 고양이. 너 한강 위 걸어갈 수 있어? 고양이, 다른 고양이 보니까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걸어다니는데 너 한강 위 걸어다닐 수 있어?
응? 고양아. 두콩이는 못 걷는데요. 네. 지는 못하겠다는데. 고양아. 슉슈가 1번이랑 2번만 보낸 거야? 내가 이것도 못 맞출까 봐서. 너 참 어이가 없다 얘들아. 얘들아, 1번이랑 2번 <laughs> 이것도 못 맞추면 내가 사람이냐? 이것도 못 맞추면 내가 사람이냐? 어? 어이가 없네. 확률이 50대 50인데 못 맞출. 야야야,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야, 야야, 웃기지 말아라 진짜. 어? 내가 이거를, 어? 무조건 2번! 뭐! 이것도 못 맞추면 내가 사람이냐?
바보.
안다니엘 그는 사람이 아닌 고양이였다. 한강 위 걸어다니세요.
네, 여러분, 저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네, 저는 그냥 무언가로 존재하는
사람이 아니고 고양인 걸로.
생물입니다.